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요즘 개인회생 광고에 다 나도 그래서 하도 브로커들이 이렇게 써놔서 나도 다 썼잖아. 파란 색깔로. 실력의 차이가 변제금의 차이. <laughs> 아, 이게 통하는 것 같아. 브로커 새끼들이 이 광고가. 그래서 나도 따라하는 거야. 파란 실력의 차이. 내가 실력으로 다른 변호사보다 브로커보다 변제금 작게 해주겠다. 이 광고의 함정이 뭔지 여러분 검증 못해. 여러분들이 검증할 수 있어? 그러니까 브로커들이 수임료 비싸게 사면서 구락 가는 거야. 우리 사무실은 수임료가 비싸도 변제금을 훨씬 작게 해주니까 그게 진짜 큰 이득입니다. 여러분, 법원 회생재판에는 개인회생 회생위원이 있어서 똑같습니다. 누가 해도 똑같은 입력자료가 똑같이 들어가야 돼. 예? 입력자료 뭐야? 투입하는 게 똑같으면 아웃풋도 똑같아야 되는 거, 그치? 그렇다고 그게 수긍이 안 돼? 그럼 넌 돌대가리지. 야, 인풋가 똑같으면 아웃풋가 똑같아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인풋가 어떻게 들어가? 채무자의 소득 인풋 똑같아. 에? 네가 소득 산정해내나 내가 해나, 에? 기준이 있으니까 회생위원이 눈을 뜨고 다 본다고 자료로. 네가 산정한 소득이나 수임료 비싸게 받는 브로커 새끼가 산정하는 소득이나 똑같아. 예? 그 다음에 채무 액수. 야, 그거 1월 1학도 틀리면 안 돼. 1월 1학도 똑같아. 채무. 그 다음에 뭐 부양가족. 아이, 수임료 비싸게 받는 브로커 그 새끼가 하면 25살짜리 새끼도 미성년자라도 부양가족으로 놓아주나? 예? 개소리잖아. 부양가족 똑같아. 예? 그 다음에 재산 액수. 아, EMB 뭐 재산 액수. 여기 평가 방법 기준이 똑같은데 뭐 수임료 비싼 새끼가 하면 저 아파트가 똥값이 되나? 아니잖아. 인풋가. 그 회생위원이 이렇게 지켜보는 거야. 서류도 다 하면서 야, 너 인풋 우리 법 기준대로 해. 우리 회생 기준 있지? 기준대로 속이지 말고 소득 똑바로 하고 채무 액수 똑바로 하고 부양가족 똑바로 하고 똑바로 해. 회생위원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는데 뭘 틀려질 게 뭐 있어. 그냥 99%는 <laughs> 똑같아. 수임료 비싼 놈을 통해서 해놔. 네?
팀장님 맞으시죠?
심지어 셀프로 하는 게 더 작을 수 있는데 그랬잖아. 보정공고 나왔을 때 누가 더 열심히 대들어주냐. 에? 차라리 셀프가 <laughs> 더 낫다니까.
어떤 거 하셨어요?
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브로커들이 이 사기꾼들이 하는 소리야, 브로커 새끼들이. 지가 변제금 작다고 남보다 작다고 지가 봤어? 비교해서 근거 있어? 응? 없잖아. 그냥 놔두고 다 쓰는 거야. 그래서 이 새끼야 너 변제금 얼마 안 돼. 내가 더 작게 해줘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담을 직접 받아보시라는 거야. 아, 뭐 이쁜 변호사 샥씨가 젊은 샥씨가 이렇게 저기 가서 할까? 에이, 그 씨. 지금 회생하는데 뭐 이쁜 샥씨 착하게 생겼어 이씨. <laughs> 일단 수임료 여러분들 내가 맨날 하는 소리가 변호사 법무사 사용법은 수임료 싼 데가 최고야. <laughs> 왜 결과는 똑같거든. 아휴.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검증할 수 있어?
확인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응. 그래서 개인회생 재신청하는 사람들이 절대 비싼 수임료 사무실 안 가.
저희 환자분차 그러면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속는 거야 다. 심지어 개명도 <laughs> 예를 들게 내가 개명. 에?
5787 확인해
아우 개명 그거 지역교 전과자 신용불량자 최근 개명자 아니면 무조건 다 되거든.
주시면
근데 변호사들이 와서 뭐라고 관계하는지 알아?
전화로 주시면 제가 확인해
자기네들이 더 잘해주겠다고 더 빨리 해주겠다고 거기에 또 몇만 원을 더 주고 또 혹해가지고 간다니까. 내 이것을 <laughs> 참, 네. 사회가 싫어지는 거야. 우리가 원래 시장 경제는 뭐야? 공정하고 합리적, 공정한 경쟁의 전제는 소비자가 이거 합리적이고 지능이 있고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, 아이 씨발 뭐 소비자들이 합리적인 판단을 못 하는데 무슨 시장 경제야. 시장 경제는 그러니까 사기 경제, 구라 경제, 뻥 경제, 예? <laughs> 이거 시장 경제가 아니라는 거야. 그러니까 구라 경제가 판치고 사기 경제가 판치는 거야. 예? 아이 시장 경제를 능력이 안 되는 것들인데 뭐 지능이 뭐 한 80짜리 뭐 70짜리 90은 할래나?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 될 턱이 있냐 이거야. 그래서 속지 말라는 거야 내 말을. 검증 못하는 말은 믿지 말라는 거야. 아 서울 가봐 그래서 코를 잘라간다 코벽 안 되는 말이 괜히 있어? 옛날에 지금은 이제 코벽 하면 범죄니까 코가 없어진 사람이 없지만 예전에 좀 무식하던 시절에, 예? 해방되고 얼마 안 돼서는 서울 갔다가 코가 잘라진 사람 많았어. 오, 뭐 김씨 아들 서울 갔다가 코가 없어졌대. 예? 어휴, 박씨 딸 서울 갔다가 코가 없어. 서울 가면 코베 간다니까. 예전에 그랬어. 지금은 사람 코베 가면 범죄니까 지금은 안 하지만. 예? 근데 그 버릇이 어디 가? 코는 안 베가도 뇌로 다 속이는 거지, 뇌로. 예? <laughs> 아이 배고픈데 또 어디가 배만 고프네. 내 말은 그거야. 검증할 수 없는 말 믿지 말라는 거야.
드릴까요?
똑같아. 회생위원이 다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. 예?
일단은 회생이라고 하셨는데 어떤